피플앤이슈 시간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호헌총회의 104회기 총회장으로 연임된 김성남 총회장을 김덕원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총회장님, 이번 대한예수교장로회 호헌총회 104회 총회에서 총회장님으로 연임되셨습니다. 총회가 그만큼 또 우리 목사님께 거는 기대가 크지 않을까 싶은데요. 우선 총회장으로서 선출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리고 103회기 때 이제 나름 섬김의 이제 이런 마음으로 섬기려고 했는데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더 섬기라는 하나님의 그 채찍 이런 측면으로 이제 받고 두려운 마음으로 이제 주어진 바 한 해기를 그렇게 이제 계속해서 섬기고자 가고자 합니다.
지난 회기에 이어서 올해 총회에서도 또 여러 가지 사업을 구상 중이실 것 같으세요. 중점적으로 어떤 사업 지금 계획하고 계십니까?
예, 103회기 때도 이제 마찬가지인데 제가 이제 총회에 몸담고 총회를 바라보면서 먼저 이제 우리 총회 안에 있는 우리 목사님들 더 이제 좀 결속력을 강화하는데 먼저 이제 교단 내부적으로 최선을 다하겠고, 그리고 이제 현재 우리 호헌이라는 총회를 명칭을 쓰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밖에. 그래서 이 부분을 생각할 때 늘 마음이 안타까운데, 지난 회기도 이제 일부 좀 시도를 하다가 뜻이 이제 이루어지지 못했는데, 계속해서 이제 그 신학과 신앙이 같은 이제 분들하고 이렇게 이제 좀 총회적 문을 열어놓고 화합할 수 있으면 화합, 그러면서 이제 이게 이제 가능해진다면 더 이제 좀 함께 그 신학과 신앙이 같은 분들 같이 하여서 연합하여서 우리 예수님 명령하신 영혼구령 역사를 좀 더 힘있게 효과적으로 이루고자 그런 뜻을 가지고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 필리핀과 태국을 비롯해서 세계의 여러 나라에 선교사님을 파송하고 있습니다. 해외는 물론이고 국내까지 교단 어떤 부흥과 또 선교 활성화를 위해서 어떤 계획이 있을까요?
예, 현재 우리 교단은 이제 교세가 작다 보니까 많은 국가는 아닌데 일본이나 이제 뭐 말씀하신 대로 필리핀이나 태국 이런데 현재 노회하고 그리고 개교회에서 파송하신 한 선교사님들 한 15명 이상 이렇게 이제 세계 선교 역사, 영웅 역사에 이렇게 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 그 노회나 개교회에서 도움을 요청 부분은 학교를 개원한다라든지 아니면 예배당을 세워서 이제 그 입당이나 혹은 이제 헌당 예배 때 도움을 요청할 때 이제 총회적 차원에서 이제 이렇게 이제 후원을 하고, 그리고 이제 작지만 물질적 측면 속에서도 뜻을 모아서 이렇게 이제 전달하여서 세계 복음화에 그렇게 이제 작지만 미미하지만 그렇게 우리 총회가 힘쓰고 있습니다. 그래 이런 부분을 이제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제 개교회나 노회가 도움이 요청 오면 계속해서 그렇게 세계 복음화에 바로 힘쓸 계획입니다.
네. 요즘 동성애 등 한국 교회를 위협하고 반성경적인 어떤 사회적 흐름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호헌총회는 앞으로 어떻게 대처해 나가실 계획이신가요?
예, 이 부분이 이제 뭐 짧은 시간이 이제 한다라는 것이 좀 그러겠는데, 지금 지적하신 대로 반성경적이다 라면 반하나님이다, 이런 개념이 되겠죠. 그럼 이제 진리는 하나고, 여기는 이제 저는 이 부분을 생각할 때 동성애, 이걸 이제 논하려면 불갑을 저는 우리 하나님이 최초로 사람을 만드시고 천지 창조를 하신 창조의 원리로 돌아가서 짚어봐야 라고, 그래야 정확한 답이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창조의 원리에서 하나님이 사람을 하나님 형상대로 만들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하시는 말씀이 생육, 번성, 충만, 그리고 보존하라 이랬습니다. 그렇다면 생육하라라는 측면 속에서 남자와 여자, 그렇죠? 그리고 피조 세계에서 이제 그 모든 동물들, 암수, 이렇게 하여서 이 세상에 하나님이 만든 아름다운 보시기에 좋은 세상에 가득하라고 했죠. 번성. 그리고 번성된 이 생명체들을 인류로 하여금 보존하도록 하라. 보존하도록 하라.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동성애의 성격을 보면 전혀 합하지 않다고 봅니다.
번성하고 보존. 그럼 이 보존이라는 개념 속에 오늘날 세계 인구의 노령화에도 심각한 영향을 끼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한국 사회도 노령화가 급속히 진행되고 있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생육, 번성 이 개념이 전혀 그러니까 반국가적 이런 성격도 되어진다고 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 총회 입장을 이제 말씀하신다면 이 동성애 이런 부분은 반성경적 이런 부분은 단호하게 대처하되, 그러나 이건 이제 죄로 본다라고 한다면 죄는 용납지 않되 죄인은 이제 품고 이렇게 선도하고 가야 되겠다라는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번 총회에서 호헌총회는 한기총 탈퇴를 결정했습니다. 이유가 좀 궁금하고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제 교회 연합 사업에는 어떻게 또 동참해 나가실 계획이신지 말씀 좀 해주십시오.
근본 이제 104회기를 기점으로 우리 총회가 한기총을 이제 연합기관의 한기총에서 탈퇴를 가결하게 됐는데, 이 안은 이제 그 임원회 때 임원회의를 걸치고 연석회를 이제 걸쳐서 이렇게 이제 오늘의 결과에 이르게 됐는데, 그 이유를 이제 굳이 밝힌다면 그 명칭 자체에서 한국 기독교 총연합회. 그럼 기독교라고 한다면 세상에 죄와 물러 죽어 있는 영혼구령 역사의 개교회들, 총회들로 하여금 효과적으로 이룰 수 있는데 그 큰 연합체 한 울타리로서 영향력을 행사해 줘야 되는데, 이 영혼구령 역사에 바로 총회나 노회나 교회들로 이런 힘있게 영혼구령 역사를 사회에 실현하는데 기여하는 데는 너무 그 본연의 위치에서 많이 멀어지지 않았는가, 이런 것이 이제 사료되어서 결국 이제 총대들의 마음을 받아서 근본 이제 104의 길을 기점으로 하여서 한기총을 이제 우리 총회는 탈퇴하였고, 이제 현재 이제 그 한장협에 가입돼 있고 앞으로 이제 한교총에 가입하여서 이런 이제 바로 연합기관과 미미하지만 우리 총회가 이제 약하지만 그래도 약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우리 예수님을 바로 유일하신 구원자로 전하는데 이렇게 바로 기관과 연합하여서 영혼의 역사를 이루고자 그런 뜻을 가지고 지금 한 해기를 갖고자 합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제 한 회기 동안 또 총회장님으로서 교단을 이끌어 나가실 텐데 교단 산하 교회와 또 성도님들께 총회장님 혹시 당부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한 말씀 간단하게 해주시죠.
예, 그 부분은 이제 우리 말씀드린 대로 우리 총회는 다른 이제 그 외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작잖아요. 약합니다. 그러지만 약하기 때문에 우리 총회 산하 모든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은 더 많이 기도해 주시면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에 힘입어서 바울이 아시아와 유럽의 교회들에게 기도를 요청해서 하나님 은혜로 그 힘을 얻어서 오늘 이제 세계의 복음화에 밑거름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우리 총회 산하에 소속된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총회 목사님들 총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거기에 힘을 얻어서 복음전도 역사에 총회로서 큰 울타리, 그러니까 지교들로 하여금 영혼구령 역사를 이루는데 총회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예, 총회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앞으로 교단은 물론이고요, 한국 교회를 위해서도 더 많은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